혹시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시나요? 집중이 잘 안 되고 머리가 멍한 느낌. 그런데 그런 증상 단순한 피곤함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브레인 포그를 되돌리는 5가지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의사는 아니지만 이 내용을 듣고 삶에 적용한 사람 중 한 명으로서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리즈는 총 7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100세 인생 주치입니다. 오늘은 브레인 포그 시리즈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리즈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는 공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조금 더 실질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요즘 집중이 안 돼요. 자꾸 깜빡깜빡해요. 뭔가 머릿속이 뿌옇게 가려진 느낌이에요. 라고 말할 때 그 배경에는 단순한 스트레스나 피로가 아니라 실제로 뇌가 지쳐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 브레인 포그 되돌릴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생활 속의 습관을 조금만 바꿔주면 가능하다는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 자료를 보고 직접 실천해 보면서 느낀 그런 브레인 포그를 되돌리는 5가지 생활 습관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침에 햇빛을 받는 것만으로도 멜라토닌 수치가 조절이 되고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이게 뇌의 활력을 회복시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제가 처음 실천해 봤을 때 의심도 했습니다. 햇빛 좀 쐰다고 달라지겠냐? 그런데 정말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10분만 산책하며 햇살을 받으면 오후의 피로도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깊은 수면입니다. 단순하게 오래 자는 것만이 아니라 질 좋은 깊은 수면이 포인트입니다. 우리의 뇌는 잠자는 동안 청소를 한다고 합니다. 낮 동안 쌓였던 노폐물, 염증 물질 이런 것들을 씻어내는 시간이 바로 우리가 깊은 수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잠이 얕거나 자주 깨게 되면 이 청소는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날 머리가 뿌옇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요즘은 스마트폰은 자기 전에 최소 1시간 전에 끕니다. 잠자리 주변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는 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작은 변화지만 그 결과는 매우 컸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뇌가 좋아하는 그런 음식을 먹는 겁니다. 뇌는 혈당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과도한 당분은 뇌를 과하게 자극을 하고 반대로 급격히 떨어지면 멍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단 음식을 피합니다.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챙겨서 먹습니다. 예컨대 삶은 달걀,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음식들입니다. 또한 뇌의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3나 항산화 식품도 꾸준히 섭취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에너지원뿐만이 아니라 뇌 건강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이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자, 네 번째는 마인드풀니스 명상과 같은 깊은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많이 어색했습니다. 이걸 왜 해야 하지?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해보니까 알겠습니다. 명상은 뇌의 과잉 활동을 잠시 멈추게 해주는 버튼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깊은 복식 호흡은 뇌에 산소를 충분히 공급을 해주고요. 긴장된 신경을 이완시켜 줍니다. 저는 요즘 하루 5분 정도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이지만 뇌가 한결 가벼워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사람과 대화하고 감정을 주고받는 것만큼 우리의 뇌를 활발히 자극하는 것도 없습니다. 특히 감정이 오가는 그런 대화, 공감이 있는 소통은 뇌의 새로운 회로를 만들게 해줍니다. 저는 예전엔 혼자 있는 것을 좋아했지만 요즘은 하루에 한 명이라도 더 이야기를 나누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전화 한 통이든 짧은 안부 인사든 상관없습니다. 그 순간 우리의 뇌는 나 아직 살아있어 라는 신호를 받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5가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햇볕 10분입니다. 질 좋은 수면 갖추는 겁니다. 혈당과 염증을 고려한 식단 중요합니다. 명상과 호흡도 중요합니다. 사람과 연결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5가지만 꾸준히 실천을 해도 브레인 포그는 분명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을 하고요. 작은 변화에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편은 스트레스와 브레인 포그의 깊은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